말씀드린 순간 여러분.
가수 손빈아, 중국에서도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까? 예, 다음 주 사랑의 콜센터 너무나 즐거워하는 손빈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최근 손빈아는요, 중국 팬들 사이에서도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죠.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도 그의 무대 영상과 사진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특히 무대에서 즐겁게 추는 모습, 그리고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중국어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손빈아의 모습은 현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이런 진심 어린 노력 덕분에 손빈아를 향한 팬들의 애정은 날로 커지고요. 손빈아 너무 사랑스럽다, 중국어 하는 모습이 귀엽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죠. 다음 주 콜센터를 보면은요, 손빈아가 어디에 중국 팬들에게 달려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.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성장 중인 가수 손빈아, 네, 정말 상상을 초월하죠. 난리가 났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현지 팬들의 소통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받겠죠. 우리 손빈아님은요, 특히나 팬들과 소통하기로 정말 정말 유명한 가수입니다. 항상 팬들을 챙기죠. 손빈아의 밝은 에너지와 진심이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지금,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.